자기 자신을. 이거보다 더 큰 위기가 뭐예요? 좌절이라는 위기야. 좌절. 혈기라는 위기, 승진하는 위기보다 더 큰 위기가 왜? 좌절이 딱 오면 이걸 일어서지 못하면 결국은 뭐예요? 포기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승질 나도, 승질 일어나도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하고 싸움이 있어. 싸울 수 있어. 응? 싸울 수 있어요. 근데 좌절은 싸울 힘이 없어요. 한 번 좌절이 딱 찾아오면 싸울 힘이 안 나. 싸울 용기가 안 나. 그냥 다 만사 귀찮고 다 포기하고 싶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위기가 찾아올지라도 절대 슬럼프에 영적 생활에, 신앙생활에 슬럼프에 빠지지 말라 이 말이에요. 예, 나무가 자라다 보면 가뭄의 위기 오죠. 어? 나무가 자라다 보면 태풍의 위기 오죠. 어? 나무가 자라다 보면 벌레가 그 나무를 갉아먹는 위기 오죠. 얼마든지 온다니까 그 위기를. 그런데 농부는 그 위기를 잘, 병충해가 올 때는, 응? 병충해가 올 때는 농약을 줘서 여러 가지 이제 관리를 잘하죠. 그런데 농부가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나무 스스로 그 위기를 극복해야 되는 거예요. 뭐가 생겨야 되느냐? 면역성이 생겨야 돼요. 뭐가 생겨야 돼요? 면역성이 생겨야 돼요. 뭐가 생겨야 돼요? 면역성이 생겨야 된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 쉬워. 육체가. 말씀을 안 들으면 쉬워요. 말씀을 들으면 어려워. 말씀을 안 들으면 쉽지. 왜냐하면 죄를 져도 이게 죄라는 사실을 모르면 쉽지. 마음이 편하지. 근데 내가 몰랐었는데 그게 죄였대. 가슴이 철렁 내려앉죠. 그래서 모르면 쉬운데, 신앙생활이 모르면 마음이 편한데 알면 부담되고 힘들어요. 이해가 안 돼요? 현여봐, 이해 안 돼? 무슨 소린지? 너 안 들었구나. 이 녀석아, 너 딴 생각했지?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수록 힘들고 부담되고 어렵다니까. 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러분 보세요.
학교 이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그날 안 오셨어. 그래서 그 수업 시간 안에 좋아요, 안 좋아요? 좋지요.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 부담이 안 되기 때문에 편하고 쉽다니. 근데 말씀을 들으면 부담이 되고, 왜? 벌써 내 속에서 죄가 발견되고, 두 번째 순종해야 되니까. 순종하려면 또 싸움이 일어나, 영적인 싸움이 일어나. 얼마나 이것이 부담이 되겠어. 얼마나 이것이 부담이 되고. 그래서 보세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주 내 속에서 완전히 요지부동, 좌절할 수 없는 태풍이 불고 벌레가 먹고 이제 벌레가 이제 침투에 갉아먹고 가물어도 벌써 내 속에서 큰 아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아주 쩔어 있어야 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팅되어 있어야 돼. 하나님의, 그래서 여러분 들은 것이 나오는 거예요. 말씀이 꽉 채워져, 힘들고 어려워도 이런 위기가 찾아와도 말씀으로 꽉 채워져 있으면 그 말씀대로 살게 되어 있어요. 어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되어서 학생들을 가르치려고 들어가는데 교무실 어디요? 교실로 들어가는데 갈등이 이만저만이야. 왜 갈등이냐? 화장실을 갔다가 들어가야 되나 그냥 들어가야 되나, 급하니까. 그러면 갈등이야. 갈등을 하다가 에이 그냥 들어가자 하고 이제 교실에 딱 들어가서 이제 출석부를 놓고, 항상 선생님이 그 선생님이 이제 딱 교탁에 서자마자 첫 마디가 그거였대요. 항상 숙제하는 사람 일어나. 첫 마디가 숙제하는 사람 일어나. 자, 그날 역시 이제 딱 교탁에 출석부하고 교재를 딱 교과서 딱 놓고 첫 마디, 똥 마려운 사람 일어나. <laughs> 그래서 세 명이 나왔대요. 세 명이. 원래 누가 나와야 돼? 숙제 안 하는 사람이 나와야 돼. 근데 똥 마려운 사람이 나왔대. 이놈의 새끼도 엎드려 뻗쳐. 얘네들은 영문도 모르고 똥 마려운 것 때문에 20분 엎드려 뻗쳤어. 근데 선생님은 모르는 거. 왜 모르지? 너무 이게 뒤가 급하니까, 응가가 급하니까 막 여기 막 생각을 집중하다 보니까 숙제인지 똥인지 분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벌써 자기 속에 꽉 지배해 있는 것이 나오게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자기 속에 막 저절로 있는 게, 응? 나오게 되어 있다니까. 그래서 아무리 나무가 가물어도 태풍이 와도 벌레가 먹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꽉 채워보십시오. 채워줘. 힘들고 어려웠고 수많은 위기가 찾아와도 그 말씀의 길을 가게 되어 있지. 말씀이 내 삶에 나오게 되어 있지. 말씀에. 선생님이 한 수업하다가 도저히 못 견뎌서 야! 앞사람에게 야! 너 앞사람에게 깜짝 놀랐을 거 아니오. 수업하다 말고 야! 불렀으니까 깜짝 놀랐. 야!
눈을 동그랗게 선생님을 쳐다보는, 너 휴지 내놔. 그래서 이제 나 못 참겠다고 화장실 갔다 오면서 이놈의 자식들, 니들은 20분 동안 더 엎드려 뻗쳐 있어. 이러면서 모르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 했는지를. 이마만큼 우리가 말씀에 젖어서, 그 선생님은 똥에 젖었지만 우리는 말씀에 젖어서 어떤 위기가 찾아와도 끝까지 그 말씀을 이루는 신앙인이 되자 이 말이에요. 무엇 때문에 슬럼프에 빠지느냐? 무엇 때문에? 된다고 하더니 안 되네. 왜 내게 능력이 나타나지? 야, 말씀을 들어도 소용없네. 에? 너무하네? 이제 이것 때문에 슬럼프가 찾아오는 거예요. 내 수준은 이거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강조하는지 모르겠네? 이제 이것 때문에 슬럼프가 찾아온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끝까지 견뎌라. 그래서 나와 여러분들이 생각에 이런 된다더니 안 되네? 능력이 왜 안 나타나냐? 말씀을 들어봤자 별거 없네? 왜 이렇게 안 되는데 이렇게 강조하는지 모르겠네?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면, 한 번 이 생각에 사로잡히면 절대 거기서 헤어나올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마귀가 이렇게 몰고 가려고 한다는 것을 잘 알면서 정신 바짝 차려서 마귀의 시험에 넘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거 모든 것을 극복하려면, 이 위기를 극복하려면 뭐가 내 심령을 채워야 돼요? 말씀이 내 심령에 채워져야 돼. 말씀이 내 심비에 꽉 채워져. 그래서 우리는 기회가 있으면, 들을 기회가 있으면, 말씀을 들을 기회가 있으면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런데 또 이 말씀이 아닌 걸 말씀으로 가장해서 또 들으면 또 큰일 납니다. 잘못된 것 들으면 큰일 난다니까. 땅에 씨를 심어놓고 다음에 틀림없이 가을에 열매를 맺을 줄 믿고 거름을 잘 주고 가꾸듯이, 여러분들이 이런 슬럼프에 빠질 때마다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태풍 속에서도 가뭄 속에서도 나무가 자라듯이 신앙생활, 영적 생활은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으면 그리고 기도하면 여러분들이 잘 자라나고 있음을 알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좌절하지 마라. 슬럼프에 빠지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그런데 위기는 있다 없다? 한 번? 아니요. 나무가, 여러분 보세요. 이 나무가 한 해 동안 자라면서 열매를 맺을 때 열매를 맺기까지 위기가 한 번만 있겠어? 가뭄이라는 위기, 태풍이라는 위기, 벌레라는 위기, 수많은 위기들이 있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위기는 무슨 누구든 누구에게든지 다 찾아오게 되어 있어요.
야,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신앙생활, 자, 저 사람은 참 부럽다. 저 사람은 저렇게 신앙생활 참 편하게 잘하네, 문제없이 하네. 아니요, 그 사람도 말 안 해서 그렇지, 그 사람도 말 안 해서 그렇지, 너 당신보다 훨씬 오히려 그보다 더 큰 위기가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말 안 해서 그렇지. 누구에게든지. 어떤 사람은 여러분 자기가 닥친 위기가 가장 큰 것 같죠. 자기가 닥친 위기가 가장 큰 것 같아. 다른 사람을 볼 때는 위기가 없는 것 같아. 아니에요. 영적 생활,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나보다 훨씬 큰 위기 속에서 고통당하는 사람 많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 위기가 드러나는 위기가 있어. 사람들이 다 아는 위기, 다 드러내지는 위기. 어떤 사람은 전혀 그 위기가 다른 사람에게 안 드러내. 그런데 안 드러난다고, 다른 사람에게 그 위기가 안 드러난다고 위기가 없는 게 아니라니까. 오히려 안 드러난 위기가 더 큰 위기 속에서 신앙생활 극복하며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극복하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벌써 영적 생활을 하다 보면 위기가 없는 이 신앙생활은 없다 이 말이에요. 위기가 없는 신앙생활은, 다 같이 위기가 없는 신앙생활은 없다. 벌써 지금도 위기가 찾아온 사람이 있어요. 이 위기. 누구든지 다 이 위기 속에서 살지만 어떤 사람은, 자 보십시다. 그 전에 여러분에게 얘기했어요. 제가 6학년 때 선생님이 제 이제 바로 이제 동네 친구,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집에, 아버지 집이, 아버지 살고 있는 바로 옆집에 이제 그 친구가 사는데, 그 친구가 선생님한테 맞는데 한 대 딱 맞으니까 그때부터 촐싹대기 시작하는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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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살려달라고 그러면서 아이고 아이고 선생님 살려주세요. 선생님, 처음에 이제 선생님 살려주세요 그랬더니 이놈 대이 자식아 한 대 또 때렸어, 또 때렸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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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삼촌. 이 자식이 삼촌 이놈의 새끼 한 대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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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아버지. 다 별게 다 나오는 거예요. 촐싹이지. 촐싹이요 안 촐싹이요? 촐싹이지. 그러면 이 사람이 맞을 때 아프구나 하는 거 드러나요 안 드러나요? 드러나지. 자, 어떤 사람은 맞아. 근데 까딱도 않지, 까딱도 하지 않고 맞아. 한 대 딱 때렸어. 두 대, 세 대, 10대, 20대 맞아도 까딱도 하지 않아요. 그럼 사람이 볼 때, 아, 이 사람은 안 아픈가 보네. 근데 자 보세요. 현여봐 나와봐. 몽둥이가 저저 가져와봐. 저저 가져와봐.
잘 봐요. 자, 촐싹 대봐 때릴 때. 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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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이고 선생님 막 이러잖아. 막 이러잖아. 막 이러잖아요. <laughs> 안 그런가? 이렇게 해봐. 안 맞아봤지 니네 때는. 들어가 나온 목사님 혼자 그냥 연기할게. 자, 아이 선생님, 아이고 아저씨 막 그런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잘 못 때려. 때리긴 때리는데 그죠? 아이고 숨차다. 촐싹 근데 자 보세요. 빳빳 해보십시오. 거기서 여기서부터 내릴 때 그러면 누가 더 아프겠어? 뭘 때리는 사람이 더 아파. <laughs> 촐싹대는 사람이 더 아파요. 그냥 딱 표시 안 내고 맞는 사람이 더 아프겠어? 표시 안 내는 사람이 더 아프다니까. 왜냐하면 표시 안 내는 사람은 계속 연거푸서 계속. 근데 촐싹대는 사람은 촐싹대는 만큼 시간을 벌어요. 어? 촐싹대는 만큼 시간도 벌고 촐싹대는 만큼, 자 때리려고 했더니 얘가 막 피해가지고 막 손 대봐. 그러면 선생님이 괜히 때리다가 손 맞아 손 부러지면 안 되니까 누가 더 아파. 그러니까 가만히 맞는 사람이 더 아파요? 촐싹대는 사람이 더 아파? 가만히 맞는 사람이 더 아프다니까. 아이고 숨차네. 네가 좀 하지. 자 보세요. 이와 똑같이 신앙생활, 영적생활의 위기도 그 위기가 드러나는 사람이고 안 드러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봤을 때 아, 저 사람은 위기가 없네 신앙생활. 아니요, 오히려 위기가 드러나는 사람보다 훨씬 큰 위기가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표시가 안 나서 그렇지. 그런데 어떤 위기든지 간에 우리가 내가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으면 말씀으로 무장되어서도 위기는 찾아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말씀으로 내 안에 세팅이 되어 있으면 말씀이 나오게 되어 있어. 말씀으로 이기게 되어 있어. 똥 마려운 사람 다 일어나. 뭐가 들어있어서 똥 마려운 사람 일어나라고 그랬어요? 똥이 들어있으니까 생각이 온통 똥에 집중되어 있잖아. 이거 가야 되나 이거 말해야 되나. 온통 똥에 집중되어 있잖아. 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어 보십시오. 온통 하나님의 말씀이 세팅되어서 말씀만 나오지.
그래서 육신의 소욕의 생각, 육신의 정욕의 생각, 이 육신의 소욕과 육신의 정욕의 생각이 내 속에서 올라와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채워져 있으면 그 말씀으로 계속 몰아내. 육신의 생각을 몰아내. 육신의 정욕의 생각을 몰아내. 그래서 얼마나 말씀을 내 이 심비에 세우는 것이, 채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이걸 뭐라고 말하느냐, 이것을 영적인 싸움의 체험적인 신앙이라고 그런다 이 말이에요. 체험으로 받는 사람들은 절대 그래서 시험 들지 않아. 위기는 찾아와도 뭐하지 않아? 시험 들지 않아요. 그래서 체험으로 받는 사람들은 위기는 찾아와도 절대 굴곡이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신앙생활 자체, 영적 생활하는 자체는 누구든지 다 힘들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제가 얼마나 힘든 길을 걸어왔는가를 모르죠. 그냥 힘든 길 걸어 안 온 것 같죠. 그냥 부산에 와서나 그냥 그런 힘든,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 부산에 와서 이 당한 이거보다 훨씬 어려움들을 많이, 위기 엄청나게 많이 겪어왔어요. 어? 근데 막 되게 쉽게 가는 것 같지 않아요? 나만, 나 혼자 그냥 떠들어대나. 근데 쉽게 가는 것 같지 않아요? 내가 목회하면서 내가 더러워서 못해먹고 꿈은 그런 설교하면서 그런 거, 김명숙 권사님 그런 소리 들어보셨어요? 말로 하시지 이게 뭐 이게. 야, 이거 그릇 좀 하나 갖다 드려라. 머리 비듬 좀 받게. 자, 그러니까 보십시다. 우리는 가뿐하게 위기를 넘길 만큼, 그러나 위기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싸움이 일어나지 않고 영적 그게 면역성이 생겨놓은 거예요. 면역성이. 고랭 참 높은 바위 틈에서 자라나는 소나무 보셔요. 자라나는 소나무는, 이 땅에 나온 소나무는 아주 쬐그마나 크지를 않아. 그런데 밑에 이 뿌리는 파고 들어가 보면 저 깊숙이 파고 들어가. 왜냐? 여기는 수분이 별로 없으니까 위에는 조금만 키워. 왜냐하면 많이 키웠다가 수분을 감당을 못하니까 조금만 키워낸다니까. 그리고 막 수분을 찾아서 뿌리가 막 사정없이 막 찾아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찾아 들어가. 이렇게 막 견딘다. 이렇게 견딘다니까. 이렇게. 여러분, 어떤 위기도 하나님의 말씀을 심비에 꼭 새겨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체험적인 신앙인으로 여러분들을 만들어 가자 이 말이에요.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말씀을 들으면 아, 나 저거 알아. 저거 목사님이 지난번에 말씀하셨어. 아, 저거 목사님이 지금 한 수십 번 말씀하셨을걸. 나 저거 알아. 그 교만입니다.
나 저거 들어봤어. 교만이에요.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100번 들어도 내 속에 그 말씀을 채워야 되고, 두 번째, 내가 그 말씀 안에서 살지 못한 분량을 찾아내야 돼요. 저거 알아가 아니라, 야, 저 말씀에 부딪힌, 저 말씀과 반대되는 것이 내 속에 뭐가 있는가 찾아봐야 된다 이 말. 우리는 나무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뿌리가 깊이 견고하게 내리고 가뭄을 피하고 태풍을 피하고 수많은 병충해를 능히 이겨 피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성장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신앙생활에 어떤 난관에 부딪혀도 나는 누가 뭐라고 해도 잘하고 자라야만 된다, 어? 하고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흔들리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무는 자기를 위해서 자라지 않고 주인에게 열매를 주기 위해서 자라요. 목재도 주고 또 이제 열매도 주고 필요한 것을 주지 않습니까? 이래서 우리는 이웃을 위해서 살아야 돼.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야. 어? 자기를 위해, 누구를 위해서 살아요? 이웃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따 2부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금요일 날에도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형제애를 강조하셨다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산성중앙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견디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꼭 이기셔야. 누구든지 다 위기가 있다니까. 누구든지 위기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위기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신앙생활하는 자체는 위기의 연속 속에서 위기의 터널을 뚫고 가야 되는 거예요. 위기의 터널을 뚫고 가야 되는 거예요. 두더지가 땅을 파요. 도서요. 두더지가 땅을 팔 때 손으로 파겠어? 주둥아리로 파겠어요? 손으로 파요? 난 몰라 뭘로 파는지는. 손으로 파요? 두더지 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이렇게 파는. <laughs> 자, 땅을 팔 때 여러분 땅 파는 게 쉽겠어? 힘들겠지. 그런데 아, 두더지니까 뭐 힘들겠어요? 힘들겠지. 내가 두더지가 안 돼봐서 모르겠습니다만 힘들겠죠. 힘들겠지. 그런데 그런 위기 속에서도 이건 본능적으로 사는, 그렇게 땅 파고 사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우리는 영적인 본능으로 살려면 말씀이 내 심비에 꼭 새겨져야 돼. 그래 여러분들 어떤 말씀이든지 걸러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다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다 흡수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다 여러분들이 소화시켜서 그 말씀을 꼭 여러분의 삶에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 저거 알아. 목사님 설교 때 자주 듣는 소리야. 이런 건방진 생각이 들거든 사단아 물러가라. 어떤 말씀이 들려줘도 아, 내가 이 말씀을 이루었던가, 내가 이 말씀을 이루고 있는가, 내가 이 말씀을 무시했던가 하고 항상 내 자신을 발견하고 점검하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먹지 않으면 신앙생활, 영적 생활을 절대 지탱할 수 없다니까. 왜 지탱할 수 없느냐? 무슨 연속이야? 신앙생활은 위기의 연속이기 때문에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읽지 않으면 절대 우리는 신앙생활 지탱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승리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막 기분 나빠 보십시오. 못한다, 한다, 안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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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한다. 기분 좋아, 한다, 감사. 기분 나빠, 안 한다, 못한다. 얼마나 여러분 파도치고 너울 칩니까? 우리는 그저 그냥 겉 수많은 이 위기를 만나도 우리는 그냥 초질관이요. 그냥 이 군인이 저 군인이 제식훈련이라고 그러죠. 앞으로 갓 발 맞춰 가야 돼. 발 맞춰 가야 돼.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만약에 발 맞춰 가는데 똥 마렵다고 해보는 똥 얘기를 오늘 계속 하지 않네. 똥 마렵다 해봅시다. 근데 만약 발 맞춰 가는데 막 이러고 가봐. 맞아 죽어요. 옛날 군대 같으면. 그러죠. 옛날 군대 사람들이요. 뭐 옛날 열외 하고 막 열외 그리고 막 거기서 엎드려 뻗쳐 뒤로 치치면 앞으로 치치면 별놈의 짓을 다 한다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벌써 딱 그것 이 훈련할 때는 그래도 아, 저 못 찾겠습니다 할 수 있어. 그런데 만약에 사열한다고 해보시면 막 이 연병장에서 여기 대대장 아니면 사단장 있다고 해요. 사단장 앞에 놓고 딱 사열을 해. 사열을 하고 막 사열을 우로 팟 충성 이렇게 가야 되는데 충성 막 해봐. 이거 어떻게 되겠어? 벌써 이 사단장이 바로 앞에 있는 앞에서 막 이래 보십시오. 이거 어떻게 되겠는가? 아무리 급해도 좌로 파 충성 표시를 내지 말아야 된다니까.
듣나? 오늘 똥 얘기 자주 해서 미안해요. <laughs> 오늘은 똥 컨셉이었나 봐. 견고합시다. 꼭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루 종일 또 오늘 주일날 똥 얘기만 생각하는 거 아니야. 오늘 꼭 또 그래도 또 딱 또 중요한 예잖아요. 그죠? 그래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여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견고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어떤 위기가 찾아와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팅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반드시 이겨내게 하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생명 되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옵소서. 우리는 듣는 만큼 내게 유익인 것은 말씀으로 채워질 때 어떤 위기가 찾아와도 그 말씀이 내게서 나와서 그 말씀으로 이겨갈 수 있으니, 우리 모든 성도들이 신앙생활에 어떤 위기가 찾아올지라도 좌절의 슬럼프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극복하고 이겨내고 면역력이 생기고 내구성이 생기는 귀한 기회로 만들어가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너 이런 일을 가로막는 이 저주받은 원수 마귀 사단아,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엄히 너를 꾸짖고 명령하노니 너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서 떠나가. 좌절과 실망과 절망 가지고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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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이 종을 주님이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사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영광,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 베푸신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